오늘은 제가 임신 출산했을 때 받은 선물 중에 좋았던 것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영상에 나오는 모든 제품은 직접 선물 받거나 직접 구매한 제품이니 편하게 봐주세요. 로코유의 이유식 용기를 카톡 선물하기로 선물 받았어요. 벌써 이유식 용기를? 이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이유식 시기가 금방 오더라고요. 따로 언박싱 영상은 찍지 못했는데 포장이 엄청 정성스럽고 예쁘게 와서 열면서부터 기분 좋았어요. 예쁘긴 하나 실용성이 떨어질 수 있어서 이런 건 내 돈 주고 사기에는 아깝고 선물 받으면 딱 좋은 육아템일 것 같아요. 이유식 시작하면서 매일매일 사용할 락앤락 용기를 구입했었는데요. 점점 양이 늘어가면서 더 큰 용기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선물 받은 로코유 용기는 이유식 중기 접어들면서부터 잘 쓰고 있어요. 단품으로는 2만원 후반대부터 구매할 수 있지만 선물 느낌 내려면 6만원대의 세트 제품 추천드립니다. 육아하면서 궁금한 게 많이 생겨요. 아기가 잠든 귀한 시간에 정보를 찾아보면서 공부할 때면 이런 건 임신했을 때 미리 봐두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지금 구매해서 읽고 있는 건 이렇게 3권인데요. 베이비토크랑 아기 발달 백과는 개월수로 챕터가 이루어져 있어서 두고두고 읽기 좋은 책이고, 0에서 1세 아기 교육은 제목처럼 태어나서부터 걷기 시작할 때까지 아기들의 변화와 양육자가 해주면 좋은 내용을 다루고 있어서 출산 전에 한번 읽어두면 든든할 거예요. 아예 책을 구매해서 선물해도 좋고 아니면 추천 도서 리스트와 함께 도서 상품권을 선물해도 좋을 것 같아요. 예스24 금액권을 카톡으로 선물 받았었는데 쿠폰 등록하고 사용하는 게 간편해서 좋았어요. 저희 아기도 생후 3개월쯤부터 침을 흘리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9개월이 된 요즘은 하루에 턱받이를 많으면 20개까지도 쓰고 있어요. 가지고 있지만 또 선물 받아도 괜찮은 아이템이라 선물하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부담 없을 것 같아요. 저는 미리 준비해둬서 구매하진 않았지만 다른 아기들이 한 걸 보면 코니 턱받이가 예쁘더라고요. 기프트 세트도 있어서 코니 제품 선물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육아하면서 아기가 자는 귀한 시간에 뭔가를 검색하고 있으려면 정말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실용적인 선물이 알차게 느껴지실 거예요. 사실 제일 먼저 떠올릴 수 있는 선물은 튼살 크림인 것 같아요. 저는 임신 출산 기간 동안 크림과 오일을 합쳐서 6통을 썼었어요. 튼살 생기면 너무 스트레스일 것 같아서 듬뿍 바르기도 했고 출산 후에도 살과 붓기가 바로 빠지지 않기 때문에 계속 관리를 해줘야 해서 여러 개 있으면 좋아요. 그래서 혹시 튼살 크림 벌써 선물 받았으려나? 라는 고민 없이 제일 만만하게 선물하기 좋아요. 일리윤 제품이 무향이고 부드럽게 발려서 계절 상관없이 쓰기 좋았고 겨울에는 닐스야드 레머디스 제품을 잘 썼는데 엄청 오일리해서 좋았어요.
임신부는 철분제를 꼭 챙겨 먹어야 해요. 저는 병원에서 처방받은 철분제를 먹었음에도 빈혈 수치가 계속 낮게 나오더라고요. 마침 소고기를 선물로 받아서 정말 잘 먹었어요. 이상하게 임신하고 입맛이 없는 날이 많았는데 별다른 반찬 없이 소고기만 구워도 맛과 영양을 모두 챙기는 식사가 되니까 든든하고 기분 좋게 잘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주소를 몰라도 카톡이나 쿠팡으로 선물할 수 있으니까 소고기도 튼살크림만큼이나 추천하는 선물입니다. 저는 화장품 선물은 받아본 적 없는데요. 기분 탓인지 임신하고 나서 얼굴이 푸석해진 것 같다는 느낌이 들 때가 종종 있더라고요. 피부 타입이나 선호하는 브랜드를 알고 있다면 수분크림이나 화장품 같은 선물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성분이 아주 순해서 저도 예전부터 즐겨 썼고 지금은 저희 아기랑도 같이 쓰고 있는 제로이드인데요. 브랜드를 고민이시라면 제로이드도 추천드립니다. 어떤 피부 타입이든 다 잘 쓸 수 있을 거예요. 육아는 체력이다 보니 이런 비타민도 선물하기 참 좋아요. 워낙 고농축이라 모유 수유할 때는 조심스러워서 먹지 못했고 모유 수유 끝나고부터 매일 하나씩 먹고 있어요. 저는 오히려 신생아 때는 잘 버텼는데 어느 순간부터 피로가 누적된 건지 신생아 때보다 잠은 더 길게 자는데 피로가 풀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매일 커피 한 잔과 오쏘몰 이뮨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아기 체육관을 카톡 선물하기로 받았어요. 처음에는 아기 체육관이라는 이름도 웃겼고 아기가 이걸로 어떻게 논다는 거지 싶었는데 생각보다 엄청 잘 썼어요. 국민템이라고 다 사는 성격이 아니다 보니 제 돈 주고 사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선물로 받은 덕에 쏠쏠하게 잘 썼어요. 아기 책 선물도 좋아요. 옷 선물은 정말 많이 받은 데 비해 책 선물은 별로 못 받았었는데 정말 잘 보고 있어요. 아기들은 불빛 나오고 소리 나오는 건 웬만하면 다 좋아해서 고르기 힘들지 않으실 거예요. 엄청난 선물을 챙겨주기에는 좀 애매한 사이라면 이런 선물도 추천드려요. 저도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받은 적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기저귀 조금, 로션 한 개, 물티슈 몇 개, 이런 식의 구성이 알차지도 않고 실용성도 없어 보였는데 은근히 잘 썼어요. 샘플처럼 여러 개를 써볼 수 있어서 잘 맞고 안 맞고를 판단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저도 그랬지만 초산인 분들에게는 기저귀 준비하는 것부터가 정말 고민스럽거든요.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선물하면 옵션란에서 기저귀 단계를 고를 수도 있어서 부담 없이 선물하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요.